오늘도 옹달샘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행복입니다. 그럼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옛날 한양 근처의 작은 산골 마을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산골 마을. 봄날의 오후, 초가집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부자 문씨의 저택 방안입니다. 문씨가 금고 앞에 선 채 멍하니 바라보고 있습니다. 금고의 문은 열려 있고 텅 비어 있습니다. 그의 아내가 옆에 서서 떨고 있습니다. 문씨의 목소리는 떨립니다.
은하가 다 사라졌다. 천 개가 모두 사라졌다.
그의 종들이 방으로 들어옵니다. 모두 겁먹은 표정입니다.
주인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문씨가 돌아서며 외칩니다.
누군가 내 금고를 열었다. 이것은 도둑이다.
마을은 큰 소란에 빠지게 됩니다. 마을의 주요 양반들이 모여 있습니다. 성 참판이 중심에 서 있습니다. 정감씨는 그 옆에 섭니다. 성 참판의 얼굴은 심각합니다.
금고가 열렸다고요?
문씨가 극도로 흥분한 상태로 들어옵니다.
예, 참판님. 그 금고는 제 아내와 저만이 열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 둘만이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 참판이 정감씨를 바라봅니다.
정감씨, 이를 조사하시오.
정감씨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알겠습니다, 참판님.
사건은 더욱 복잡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구도 이 일의 진상을 예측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정감씨가 혼자 문씨의 집 뒷담장을 살펴봅니다. 땅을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그의 손가락이 흙을 집어들었다 놨다 반복합니다. 그리고 그는 발자국을 발견합니다. 작은 발자국입니다. 아이의 발자국입니다. 정감씨의 눈이 반짝입니다.
여기.
담장을 넘었군.
그리고 이 길은
발자국을 따라가면 마을의 외곽으로 향합니다. 정감씨는 계속 따라갑니다. 더 따라가면 어느 낡은 초가집에 도달합니다. 준호의 집입니다. 정감씨는 준호의 집 주변을 돌아봅니다. 뒷마당에는 준호의 신발이 놓여 있습니다. 신발에는 흙이 묻어 있습니다. 문씨의 집 뒷담장과 같은 흙입니다. 정감씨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이 아이가 범인인가?
마을의 개울가에서 준호가 다른 아이들과 함께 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떨어져 있습니다.
혼자 개울가에 쭈그리고 앉아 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준호를 지나갑니다. 아이 일이 준호에게 자갈을 던집니다.
야, 벙어리 녀석, 왜 혼자 있어?
아이 이가 웃음을 터뜨립니다.
그놈이 이 말을 들을 리가 없지. 벙어리니까.
준호는 고개를 숙입니다. 그의 주먹이 불끈 쥐어집니다. 하지만 입은 다물어 있습니다. 한 음성도 내지 않습니다. 그 순간 정감씨가 멀리서 준호를 관찰합니다. 나무 뒤에 숨어 있습니다. 정감씨는 준호가 얼굴을 들 때를 봅니다. 준호의 눈에는 분노가 있습니다. 그것은 벙어리의 눈이 아닙니다. 준호가 일어나 가려 합니다. 그때 준호의 입에서 매우 작은 소리가 납니다.
음.
정감씨의 몸이 경직됩니다. 음성입니다. 분명히 음성입니다. 정감씨는 한 발을 내딛습니다. 그러자 나뭇가지가 꺾입니다. 두두뚝. 준호가 깜짝 놀라 돌아봅니다. 정감씨가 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준호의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정감씨가 천천히 다가옵니다.
준호, 넌.
준호는 갑자기 돌아서서 도망칩니다. 정감씨가 뒤를 따라갑니다.
잠깐, 준호.
이 순간의 추격은 이 사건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준호가 골목을 헤맨 끝에 나무 뒤에 숨으려 합니다. 하지만 곧 정감씨가 나타납니다. 준호의 눈이 두려움으로 가득 찬 상태가 됩니다. 정감씨가 말합니다.
넌 벙어리가 아니지? 방금 소리를 냈다. 내가 들었다.
준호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정감씨가 더 가까워집니다.
넌 알겠지? 이 주인의 집에서 뭔가 있었다는 걸? 그리고 넌 발자국을 남겼다. 신발에 흙을 묻힌 채.
준호의 입술이 떨립니다.
넌 누구의 지시를 받았나? 누가 너를 보냈나?
마을관하로 준호가 성 참판 앞에 끌려옵니다. 준호의 어머니도 함께입니다. 그녀는 울고 있습니다. 성 참판이 준호를 자세히 바라봅니다. 준호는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정감씨가 보고했습니다.
넌 문씨의 집 뒷담장을 넘었다고.
준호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대답해라. 넌 무엇을 했는가?
준호의 어머니가 앞으로 나옵니다.
제발입니다. 우리 준호는 벙어리입니다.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정감씨가 걸음을 나갑니다.
그것이 거짓입니다. 참판님.
정감씨가 준호 앞에 무언가를 놓습니다. 신발입니다. 준호의 신발입니다.
이 신발 안에 묻은 흙을 보십시오. 이것은 문씨의 집 뒷담장의 흙과 동일합니다.
성 참판이 준호의 신발을 집어듭니다. 흙을 들여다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정감씨가 펼쳐놓은 서류를 보입니다. 거기에는 발자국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발자국은 준호의 발 크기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성 참판이 준호에게 다가갑니다. 그의 눈이 날카롭습니다.
넌 벙어리인가 아니면 거짓말쟁이인가?
그 말이 나왔을 때 준호의 몸이 떨립니다. 성 참판이 계속합니다.
넌 공포 때문에 말을 하지 않은 것이다. 그것이 아니겠는가?
준호가 고개를 들지 않습니다. 정감씨가 한 발을 내딛습니다.
이 어린 놈이 우리를 속였습니다. 아마도 누군가가 이를 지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성 참판이 말합니다.
준호 너는 아무 죄가 없다면 대답을 할 것이다. 하지만 넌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다. 이것은 스스로 죄를 인정하는 것이다.
긴 침묵이 관아를 감쌉니다. 그리고 준호의 어머니가 울음을 터뜨립니다.
우리 준호, 뭔 짓을 한 거냐?
성 참판이 준호의 어깨를 잡습니다. 그는 준호의 눈을 직시합니다. 성 참판의 목소리가 더욱 커집니다.
이제 진실을 말해라. 아니면 너는 같은 도둑으로 처벌받을 것이다.
그 순간 준호의 입에서 목소리가 나옵니다. 작지만 분명한 목소리입니다.
네.
관아 마이너스 소방실에 준호가 혼자 앉아 있습니다. 성 참판과 정감씨는 밖에서 그를 지켜봅니다. 성 참판이 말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나? 그 아이가 진짜 도둑질을 했을까?
정감씨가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아이가 너무 간단하게 인정했습니다. 진짜 도둑이라면 더 저항했을 것입니다.
아이는 협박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그런다고 생각하나?
아마도 아이를 이용한 누군가가 있을 것입니다. 아이가 벙어리라고 알려진 것이 이용당했던 것 같습니다.
성 참판의 눈이 가늘어집니다.
벙어리는 증인이 될 수 없다. 그래서 누군가는 아이를 도구로 사용한 것이군.
다시 소방실로 돌아와서 성참판과 정감씨가 준호 앞에 섭니다. 성참판이 묻습니다.
넌 정말로 이것을 혼자 했나?
준호가 천천히 고개를 젓습니다. 성참판이 박수를 칩니다.
좋다. 이제 진실에 가까워졌다. 그렇다면 누가 너를 시켰나?
준호의 입이 움직입니다. 하지만 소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정감씨가 다가갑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는 너를 보호해 줄 것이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말해라.
준호가 천천히 입을 엽니다.
최. 머슴입니다.
성참판과 정감씨가 눈을 마주칩니다.
최머슴? 문씨의 집에서 일하는 종인가?
예. 그 사람이 제게 온 것입니다.
성참판이 전체 양반들을 모아놓습니다.
여기 한 가지 이상한 것이 있습니다. 문씨의 종 최머슴을 불러오시오.
잠시 후 최머슴이 들려옵니다. 그의 얼굴은 침착합니다. 성참판이 말합니다.
최머슴, 넌 문씨의 금고에 대해 알고 있었나?
최머슴이 대답합니다.
아니, 참판님. 저는 단순한 종입니다. 그런 것을 알 리가 없습니다.
정감씨가 나섭니다.
거짓을 말하지 말게. 너는 준호에게 문씨의 금고를 열도록 지시했다. 그렇지 않은가?
최머슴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뭘?
성참판이 일어섭니다.
준호가 모두 자백했다. 너는 아이를 협박했고 아이를 도둑질에 이용했다.
최머슴이 급하게 말합니다.
아니, 참판님. 그 아이는
그 아이는 뭔가?
성참판의 목소리가 더욱 커집니다.
그 아이는 벙어리라고 알려져 있지 않은가? 벙어리는 말할 수 없으니 증거가 될 수 없다고 너는 생각했을 것이다.
최머슴의 입술이 떨립니다.
아닙니다. 제가.
정감씨가 나갑니다.
우리는 모두 알았다. 넌 아이의 약점을 이용한 것이야. 벙어리라는 약점을 말이다.
준호의 어머니가 준호를 안습니다.
우리 준호. 미안해. 엄마가 보호해주지 못해서.
준호가 조용히 말합니다.
엄마. 저는 정말 벙어리가 아니에요.
그 말이 나왔을 때 어머니는 눈물을 흘립니다. 성참판이 준호와 대면합니다. 이번에는 다릅니다. 그는 준호를 신문하는 것이 아니라 대화하려 합니다.
준호, 넌 정말 벙어리가 아니구나.
준호가 조용히 대답합니다.
예, 참판님.
그렇다면 왜 그렇게 오래 침묵했나?
준호가 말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나이보다 성숙했습니다.
제가 여섯 살 때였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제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성 참판이 듣습니다.
계속해라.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실수로 이웃집 물항아리를 깼습니다. 저는 말로 설명하려 했지만 아무도 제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제 엄마도 저를 때렸습니다.
준호의 목소리가 흔들립니다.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만약 제가 벙어리라면 사람들이 저를 다르게 봤을까 하고.
성 참판이 준호의 얼굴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는 벙어리인 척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습니다. 정말로 말을 하지 않으려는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준호가 멈춘 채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이들이 저를 다시 괴롭혔고 그때 저는 한음도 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모두가 제게 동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동정이 나를 보호했습니다.
성 참판이 말합니다.
그래서 너는 계속 침묵했나?
예. 침묵이 저를 지켜주었습니다. 아무도 제 말을 들을 수 없으니 아무도 제 거짓을 밝혀낼 수 없었습니다.
정감씨가 그 옆에 서 있습니다. 그의 표정은 복잡합니다. 성 참판이 묻습니다.
그렇다면 최머슴은 어떻게 너를 이용할 수 있었나?
준호가 대답합니다.
최머슴은 저에게 접근했습니다. 그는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넌 벙어리니까 아무도 너를 의심하지 않을 거다. 그래서 넌 완벽한 도구다라고.
준호의 눈에 눈물이 맺힙니다.
그리고 그는 저에게 제안했습니다. 문씨의 금고를 열어달라고. 그 대신 제 비밀을 지켜주겠다고.
성 참판이 깨닫습니다.
즉, 아이는 협박당한 것이군요.
마을의 광장에 모여 성 참판이 마을 사람들 앞에서 선언합니다.
우리는 오늘 중요한 것을 배웠습니다. 그것은 침묵의 무게입니다.
모든 사람이 듣습니다.
준호라는 아이는 벙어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침묵했고 우리는 그것을 동정했습니다.
성 참판이 계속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동정이 그 아이를 함정에 빠뜨렸습니다. 벙어리는 말할 수 없으니 의심받지 않을 거라는 가정하에 누군가는 그 아이를 도구로 삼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조용해집니다.
우리가 반성해야 할 것은 준호의 거짓이 아니라 그로 하여금 거짓을 말하도록 만든 우리의 무관심입니다.
모두가 그를 바라봅니다. 이제 준호는 벙어리가 아닙니다. 성 참판이 준호에게 말합니다.
이제 넌 진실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이제는 말해도 괜찮다.
준호가 천천히 입을 엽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감사합니다, 참판님.
그의 목소리는 작지만 마을 전체가 듣습니다. 그것은 여덟 살 아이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침묵 속에서 몇 년을 견딘 영혼의 목소리였습니다. 준호가 마을의 학당으로 향합니다. 이제 그는 다른 아이들과 함께 앉을 것입니다. 학문을 배울 것입니다. 아니, 더 정확히는 다시 말하기를 배울 것입니다. 정감씨가 준호를 바라봅니다.
준호, 넌 정말 강한 아이구나. 몇 년을 침묵해야 했으니까.
준호가 답합니다.
정감씨님, 저는 이제 배웠습니다.
뭘?
침묵은 보호가 아니라 감옥이라는 것을.
정감씨가 미소 짓습니다.
맞다.
그리고 거짓은 결국 드러난다는 것을.
한 달 후 마이너스 마을 광장에 마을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준호가 서 있습니다. 그 옆에는 정감씨가 섭니다. 준호가 시를 읽습니다.
침묵 속에서 나는 말했습니다. 말 없는 혀로 외쳤습니다. 누군가는 그 소리를 들었고 누군가는 그것을 이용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진실은 빛이 되어 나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조용히 듣습니다. 준호가 계속합니다.
거짓말은 스스로를 감옥에 가둡니다. 침묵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진실은 자유를 줍니다.
정감씨와 성참판이 뒤에서 보고 있습니다. 정감씨가 성참판에게 말합니다.
이 아이가 얼마나 강한 영혼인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성참판이 대답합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단지 기회가 필요할 뿐입니다. 침묵에서 나올 기회 말입니다.
저는 말을 했습니다. 내 목소리로, 내 마음으로. 그리고 이제 나는 자유입니다.
마을 사람들이 박수를 칩니다. 그 박수는 찬성이 아니라 성찰의 박수였습니다. 준호가 무대에서 내려옵니다. 그의 어머니가 그를 안습니다.
우리 준호.
그 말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마을의 촛불들이 하나둘 켜집니다. 준호는 그의 방에서 글을 씁니다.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글씨로 남깁니다.
그리고 그 옆에 한 글귀를 적습니다.
말은 단순히 소리가 아닙니다. 말은 영혼의 울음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밌는 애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